새벽 성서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삼월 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사순절 열여덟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말이 많으면 네, 이런 제목으로 함께하고자 합니다. 사순절 평화발자국. 어, 오늘은 하루의 절반은 웃기, 이런 미션을 드리고자 합니다. 나의 우울을 전염시키지 않고 밝은 모습으로 하하호호 웃을 수 있는 긍정적이고 건강한 기쁨의 사람이 됩시다. 네. 아시겠죠? 잠언 십 장 십구 절 함께 보겠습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입을 조심하는 사람은 지혜가 있다. 여러분, 예전에 그 국회의장을 했던 박희태 씨라고 아십니까? 그 말년에 손녀 같은 골프장 여성 노동자를 성추행했다가 그야말로 신세를 망쳤는데 검사 출신이지요. 박희태 씨가 아, 말을 참 잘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박희태 씨가 어느 날 제약회사 회장 재판에 나갔습니다. 그 회장을 응원하기 위해서 나갔는데 이제 증언자로 나섰어요. 어, 그 이 제약회사 회장의 범죄 혐의는 사기였습니다. 사기. 네. 남에게 사기를 쳤던 것이죠. 판사 앞에서 박희태 씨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니, 세상에 약장사 말을 믿는 사람도 있습니까? <laughs> 약장사 말을 믿다니. 어? 약장사 말은 본래 사기다. 뭐 이런 얘기인가요? <laughs> 예, 하여튼 말 정말 잘합니다. 예. 자, 이 말로 먹고 사는 직업이 있습니다. 뭐 제가 하는 일이 그렇죠. 어, 제 직업은 나부랭이인데, 목사도 일종의 나부랭이죠. <laughs> 자, 근데 말을 많이 하면요, 그만큼 약점도 많아지게 됩니다. 그 한마디 한마디 내뱉은 말이 상대에게 반격의 소재가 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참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갈수록 참 내 말에 내가 책임질 수 있겠는가 스스로 돌아보게 됩니다. 제가 사실 그 국회의원 선거 출마를 십일 년 전에 했잖아요. 과거에 했던 막말 파문 때문에 꽤 비난을 많이 받았던 일이 있었는데요. 예. 오늘 말씀과 삶을 보니까 예수님이 기도할 때조차 말을 많이 하지 말라라고 하신, 아, 그런 대목이 있다고, 어, 말씀과 삶을 쓰신 김종수 목사님이 이렇게 또 이야기하셨네요. 어, 마태복음 육 장 칠 절과 팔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기도할 때 이방 사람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말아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만 들어주시는 줄로 생각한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아라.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신다. 오, 하나님이 말이죠. 우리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뭐 얘기 안 해도 다 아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기도 시간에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제가 신학대학원 다닐 때 비로소 알게 된 것이 있습니다. 듣는 기도가 있다는 것. 기도는 일방적으로 나 혼자 떠드는 것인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듣는 기도가 있었어요. 시편 육십이 편 일 절을 보겠습니다. 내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을 기다림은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만 나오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차분히 기다리면서 침묵하는 기도. 내가 말을 하지 않고 경청하려고 하는 기도. 그런 기도가 있다는 거예요. 관상기도라고 하지요. 여러분, 관상기도는 어찌 보면 선물입니다. 경청해야 하니까요. 예, 경청하는 훈련을 쌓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관상기도입니다. 오늘 하루 보낼 때 내가 말하기보다는 남의 뜻을 경청하는 훈련을 해보면 어떨까요? 그 이전에 관상기도로서 하나님의 응답을 듣는 훈련을 해보면 어떨까요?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기도하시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하신 주님, 내 입의 말을 조심하는 지혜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듣는 귀를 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아까 잠깐 읽었던 시편 육십이 편 일 절, 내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리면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만 나오기 때문이다. 이 본문을 가지고 만든 찬양입니다. 오직 주만이 많이 하시는 찬양이에요. 어, 송정미의 오직 주만이 함께 하시고요. 자, 아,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 교육국이 만드는 말씀과 삶으로 새벽 성서 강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구매, 구독 바랍니다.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